어, 무려 어, 완전히 식당폐업 중에서도 이 폐업이라고 하기는 좀 그런데, 아, 폐업은 맞는데요. 저도 말을 횡설수설하는 이유가 폐업은 맞는데 새 물건이 들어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넉넉한 주방용품 모두 갑부되는 갑부주방 아울렛입니다. 아, 머리가 이렇게 많이 날렸네. 자, 갑부주방 오늘 이야기는 식당을 오픈하려고 대형의 함박식당을 오픈하시려고 준비하시다가 결국 문을 닫게 된, 한번도 사용하지 못하고 그 상황이고요. 어, 그 사기를 당하셨다고 하시는데 무려 액수가 어, 몇십억입니다. 몇십억. 그래서 결국에는 오픈도 못하고 이렇게 부도 처리 돼버리면서 정리를 하게 된 상황인데요. 그 현장 속으로 저희 사장, 사장님이 영상을 찍은 영상을 보고 어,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현장 속으로 가보겠습니다.
한 방에 쳐버려야지. 뭐 몇 번씩 왔다 갔다 할 필요 없어. 우리는 성격이 급해가지고. 내가 무식하다고 너희들도 더, 나 닮아서 더 무식하다. 이렇게, 이, 이 저렇게 쓰는 거 봤어요? 저렇게 해야지 일이 되지. 쬐깐씩 쬐깐씩 해가지고는 안 돼. 아휴, 이건.
물건이 아닌 신품이야, 신품.
다 새 거지?
어마어마해.
아, 나 그거.
아, 이거
다 새 거야?
이거 남자 둘이 들어.
어, 조심해요.
같이 같이.
야, 몇 개야, 구루마가? 이게 다 구루마야?
예.